안녕하세요, 유미코 영수입니다. 자, 뭐 제가 영상을 좀 많이 올릴 때는 무더기로 올리다 보니까 이틀 전, 3일 전인 것 같습니다. 지금철 가장 좋은, 분명히 뭐 제 영상 이틀 전, 3일 전 거 보시면은 똑같은 자켓입니다. 똑같은 자켓. 똑같은 자켓. 제가 분명히 낚시 쪽으로는 다른 색상은 아니더라도 블랙이나 레드, 낚시복 같은 경우 블랙이나 레드 꼭 두 종류는 꼭 나온다고 말씀드렸어요. 요즘 뭐 흰 색깔, 화이트 컬러, 뭐 블루, 뭐 다른 색상들 여러 가지 색상들 많이 출시하는데 기본적으로 뭐 국내 브랜드든 수입 브랜드든 블랙이나 레드는 보편적으로 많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리고 제가 여기 이제 뭐 수량, 제가 여러분들께 수량 사이즈 보여드리면서 뭐 한쪽에는 두 장, 세 장, 한쪽에는 뭐 한 장, 몇 장 해가지고 두 개 합쳐봤자 이제 뭐 얼마 안 된다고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라고 했는데, 지금 제가 다시 지금 3일 전인 것 같아요. 3layer fishing 자켓입니다. 낚시 자켓. 뭐 이거 보시면은 뭐 바로 아실 거고요. 보시면 뭐 바로 아실 거고요. 낚시 전용 3layer 자켓입니다. 근데 지금 갑자기 막 풀린 것 같아요. 갑자기 지금 모든 사이트에서 사이트 지금 100하고 105가 막 14개씩, 이거는 지금 AK 프라자에서 이렇게 풀렸는데, 이게 지금 보시면은 뭐 쇼핑몰마다 뭐 다 터져 나왔어요. 엊그제 여러분께 추천드릴 때만 해도 한 개, 두 개, 댓글에 뭐 아예 없다 하시는 분도 계신데, 없다 하셨을 때 제가 들어가 봤을 때는 있긴 있었습니다. 있긴 있었고요. 지금 보니까 뭐 열 몇 장씩 뭐 사이트들마다 지금 뭐 이렇게 완전히 풀어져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따로 뭐 길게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. 이거 그냥, 여기 이제 뭐 판매처가 아예 60군데로 이렇게 늘어나 버렸고요. 판매처가 여기도 있고 거의 뭐 근 40군데. 가격은 뭐 37,000원, 엊그제 추천드렸을 때랑 거의 비슷하고, 수량이 지금 뭐 아니 뭐 창고, 창고에 있는 뭐 총동원을 해서 창고에 있는 수량들 다 꺼낸 것 같아요. 자, 웨스트우드 3L만 치시면 되고요. 웨스트우드 3L, 웨스트우드 3L만 치시면 됩니다. 요렇게만 나옵니다. 메인에. 요렇게만 나오고요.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어요. 얘 사이즈 없고요. 제가 다 확인합니다. 얘 사이즈 없고요. 얘 사이즈 뭐 이렇게 넉넉하게 100, 105 이런 거 없습니다. 사이즈 들어가 보시면 가격도 지금 더 비싸게 나와 있고요. 낚시 전용 gold fishing 3L 걸 컬러 블랙, 레드, 요렇게 해서 레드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고, 요렇게 해서 블랙이라 표현하고 있는데, 사이즈 100, 105 뭐 수량 넉넉하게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긴 말 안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